냉. 이쪽 가운데 좀 끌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남자들한테 좀 해달라. 여기 여기. 네, 들어주셔야 돼요. 자, 조심해야 돼요. 잡히니까. 목사님. 맨 뒤에, 맨 뒤에. 이따가 목사님 이쪽. 자, 다 들어오셨습니까? 지금부터 안 해도 되는데. 기도도 해야 되는데. 불 꺼요, 빨리. 지금 안 해도 돼요. <laughs> 목사님 가운데로 오세요. 자, 지금부터 우리 우리 설충환 목사님 교수 임용 및 책 출판 기념회를 우리가 함께 우리 참빛 가족들이 축하하는 기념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 우리 애들이 안 보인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설충환 목사님을 지금까지 사명으로 이끌어 주셨고 또 현재도 사명으로 감당 잘하게 해주시고 또 앞으로도 사명으로 이끌어 주실 그 하나님 앞에 이 시간 영광 돌려드립니다. 우리 설충환 목사님을 축복하는 기념으로 우리 축복하기 위해서 우리 축하의 박수 크게 한번 치겠습니다. 자, 이 시간은 우리 출판 기념회를 대표해서 교육부 기관을 대표해서 우리 우토진 청년이 나와서 기도해 주겠습니다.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귀한 자리를 저희를 불러주시고 목사님의 교수 임용과 도서 출판이라는 뜻깊은 열매를 모두가 기쁨으로 나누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오랜 시간 목사님의 삶과 사역을 친히 인도하셨기에 이 모든 일이 인간의 계획이나 공로가 아닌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교수로서의 사명을 시작하는 이 순간 사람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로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또 하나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배움의 자리에서 복음이 살아 숨쉬며 미래 세대가 진리 위에 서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출판된 저서를 통해 더 많은 영혼들이 주님의 말씀을 깨달아 삶 가운데 말씀의 빛을 따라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고 읽는 사람 모두에게 위로와 평강을 주시고 이 책이 교회와 다음 세대가 세워지는데 귀한 도구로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의 목사님이 걸어가는 여정 가운데 주님께서 항상 지켜 보호해 주시고 가르치고 연구하며 섬기는 모든 사역 위에 하늘의 지혜와 평강으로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를 통해 모든 영광을 오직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 시간은 우리가 목사님을 축복하는 의미로 또 우리가 축하 기념으로 김용훈 안수님께서, 안수 집사님께서 자, 축하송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목사님.
아니 그 그냥 축하하는 그냥 죄인처럼 취급해. 어, 너 이거 내가 내가 먹을 거야. 어, 그래, 고맙다. 응, 그래. 그래도 좀 짜증나게 누나 때문에 누나가 없으니까 좋을 뻔했어. 고마워.
소리가 안 들린대요.
자, 그럼 이 시간 우리 목사님 나오시, 나오셔요. <laughs> 목사님이 색소폰 연주에 너무 심취해 계셨나 보다. <laughs> 자, 자, 우리 이 시간은 목사님에게 축하 꽃다발 증정 시간을 갖겠습니다. 목사님 이쪽으로 오십시오. 목사님 이쪽으로. 자, 우리 주일학교 꼬물애기 주일학교 우리 학생들이 자, 목사님에게 자, 꽃다발을 증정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우리 목사님 축하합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목사님 축하합니다. 크게. 아유, 자, 이제 들어오세요. 아유, 잘했어요. 자, 축하합니다. 크게 해야죠. 축하합니다. 해야지. 축하합니다. 어이구, 혜진이가 최고네. 오, 우리 하람이. <laughs> 얼른 와, 축하드려. 크게 해야지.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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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목사님에게 축하 꽃다발 증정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참빛 가족을 대표해서 남전도 회장인 우리 홍승환 안수 집사님께서 나오셔서 축하금을 증정하겠습니다. 자, 자, <laughs> 자, 사진 찍으세요. 자, <laughs> 자, 어, 됐어요. <laughs> 자, 여러분, 이 시간 우리 축하 꽃도 다발 증정했고 축하금도 증정했습니다. 자, 이 시간 우리 목사님에서 축복송을 자 부르겠습니다. 축복송은 두 번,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도 알기 때문에 그걸로 축복송을 하겠습니다. 축복송 우리 자, 목사님 위해서 축복해 주세요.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게. 자, 축복해 주세요. 목사님을 위해서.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자, 이 시간은 이제 우리가 참빛가족 모두가 함께 이 현수막 앞에서 다 단체 사진을 한번 찍겠습니다. 그리고 식사의 교제를 갖겠습니다. 자, 우리 다 함께 나와주세요. 단체 사진 찍겠습니다. 축하 이거 그냥 목사님 앞에 나와서 같이 목사 어. 자, 하겠습니다. 케이크 불, 불, 불 납니다. 조심하세요. <laughs> 자, 위로도 올라가 주세요. 위로도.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으로. 여러분, 강대상 위로도 올라가 주세요. 저기 누구, 누가 나갔지? 어? 훈이야, 들어와. 시완아, 빨리 나와. 이내야, 나와, 이내야.